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HLB는 금요일 시장에 179만 주가 거래되며 3,200원 내린 89,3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25년 2월 26일부터 조모상이었고 멤버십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할머니를 좋은 곳에 보내드리고 왔습니다. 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코스피, 코스닥, 아시아 증시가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위협, 인공지능, AI 대장주 엔비디아의 급락 악재가 겹치며 국내 증시가 급락, 원달러 환율도 급등하며 전체적으로 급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HLB 또한 HLB 자체적인 악재가 아니라 코스닥 지수 흐름 따라 하락하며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중요했던 것은 코스닥 지수보다 엄청나게 강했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 외국인들이 HLB 주가를 이 코스닥 급락 따라 하락은 시켰지만 단기 상승 추세 핵심인 종가지수 이평 기준 연두색 이 5일선 전혀 깨지 않았으며 아래꼬리 터치 후, 즉 5일선 터치 후 반등하는 아주 강한 흐름세였습니다. 코스닥 3% 급락, 제약바이오도 좋지 못한 상황에서 이런 3%밖에 하락하지 않는 세력, 외국인의 개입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현재 거래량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의도적 상승이 나오며 연속적인 거래량 최소 100만 주 이상 거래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즉 세력들이 개입해서 HLB 주가 차트를 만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수급 및 프로그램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HLB 주가 정말 강했다는 것, 그리고 특이한 점이 하나 있죠. 외국인의 엄청난 매도 45만 주, 프로그램 매도 52만 8천 주, 외국인의 매도세, 프로그램 매도세 하락은 했습니다. 하지만 주가보다 아래에 있는 3일선, 5일선 이 선들을 외국인들이 지켜냈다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매도를 던지지만 중요 지지라인 단기 상승 추세의 핵심 5일선을 그들이 지켜주었습니다. 예전부터 말씀드렸었죠. 외국인들은 마음만 먹는다면 지지선 다 깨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대 음봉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금요일 시장에 코스닥이 급락했기 때문에 이런 장대음봉, 그들이 이 45만 주의 매도, 프로 매도 52만 주만 이렇게 보이며 장대음봉 충분히 만들 수 있었겠으나 현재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즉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기 위한 그런 차트의 흐름이 나오며 3일선과 5일선을 지켜내며 마감되는 아주 강한 상황입니다. 즉 오늘 HLB 하락은 미국 증시의 급락, 코스닥 지수 급락 때문에 아주 조금 하락한 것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분봉상 흐름상 코스닥 지수 흐름 따라 프로그램 매도를 계속해서 던지며 HLB 주가 하락을 시켰었습니다. 그리고 지지, 횡보의 모습을 보이다 잠깐의 프로그램 매도로 반등, 그리고 9만원을 재탈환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막판 이 의미 있는 가격 9만원을 깨기 위한 프로그램 매도, 그리고 11만 4천 주가 거래되며 의도적으로 9만원 아래에 머무르게 하는, 즉 개인에게 혼란을 주기 위한 이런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3%대 급락 때문에 HLB 주가 잠깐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단기, 중기, 장기 아무런 이상이 없는 차트의 모습입니다. 또한 코스닥 지수 급락으로 인한 하락이기에 코스닥 지수가 조금만 반등해도 코스닥 지수가 조금의 안정화의 모습만 보인다고 하면 HLB 또한 코스닥 지수보다 더 강한 상승 흐름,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으로 HLB가 넘어야 할 저항선 기억하고 계시죠? 정말 수개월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수개월째 반복드리는 이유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죠. 24년 7월 3일 호재를 이용한 상한가를 외국인들이 만들었으며 이 상한가 기점 박스권 매집 횡보 73,000원, 93,000원. 이 93,000원은 강력 저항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계속해서 이 93,000원을 HLB가 어떻게 해서든 돌파하고 그 다음날 지지, 즉 안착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자, 93,000원 돌파 후 안착. 그 이후에는 어디겠습니까? 자, 24년 7월 98,100원 윗꼬리 보이시죠?
24년 9월 윗꼬리 보이시죠? 25년 2월 윗꼬리 보이시죠? 이 윗꼬리를 정확하게 이렇게 그어보면 98,000 이 가격 라인에서 계속해서 윗꼬리 부근 저항을 맞고 떨어지게끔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98,000원 윗꼬리 부근을 장악하는 양봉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두 번의 윗꼬리 이후 주가 눌렀었고, 세 번째 주가 누르는 상황에서 코스닥 지수 급락 때문에 잠깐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미국 증시 나스닥이 안정의 모습, 최소한 양봉을 보이며 반등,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 코스닥도 안정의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HLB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리고 HLB가 움직이며 HLB 그룹주가 움직이며 코스닥 지수를 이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흐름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방금 설명드린 93,000원 그리고 98,000원 윗꼬리 부근 이 저항라인 돌파를 위해서는 항상 주식 종목들은 이 지지라는 것을 해야 합니다. 연두색 5일선, 노란색 21선만 지지하게 된다면 계속해서 HLB 양봉, 음봉이 섞여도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가격 10만원, 11만원 역사적 신고가 충분히 저는 경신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호재를 이용한 상승재료를 이용한 거량 동반하며 정말 엄청난 주가 퀀텀 점프도 가능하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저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계속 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자 1만 명 꼭 만들어 주십시오. 주말 그리고 연휴에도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